보리입니다. 보리가 익어가고 있습니다. 보리가 익어가는 계절은 여름입니다. 예, 여름이 왔음을 알리는 거고요. 어, 이렇게 지금 참새들도 이 보리밭 속에서 예, 들락날락 지금 하고 있고요. 어, 조금 있으면 아마 타작을 할 거예요. 하지 전에 보리를 아마 타작을 할 거고요. 음, 이 보리의 경우에는 밀과는 다르게 예, 모습을 조금 설명을 드리면요. 이렇게 꺾어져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아, 우리가 까락이라고 얘기하죠. 이렇게 길, 긴 까락이 있고 그 까락이 아, 거의 자기 이 화소, 즉 이제 보리가 연결어져 있는 그거의 한 두, 두 배 정도의 크기의 까락을 갖고 있고요. 얘는 익으면, 보리는 익으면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약간 꺾어집니다. 꼴가락하고 꺾어져 가지고 나는 다 익었소 라고 표시를 지금 하는 거예요. 보시면 이렇게. 자, 여기 이제 보시면 약간 흰색을 띠는, 흰색을 띠는 그런, 어, 열매가, 그러니까 이 보리가 있고요. 검, 검은색을 띠, 약간 검은색을 띠는 그런 보리가 있어요. 흰색을 띠는 건 뭐냐면 나는 아직 익지 않았어 라는 뜻이고, 이렇게 검은색을 띠잖아요. 이렇게 여기도 검은색이죠. 검은색을 띈 거는 나 다 익었어, 나 다 익었으니까 빨리 털어줘 라고 하는 그런 표시인 거예요. 고개가 옆으로 쓰러지지 않은, 꼴가닥하고 쓰러지지 않은 것은 결국에는 익지 않았다는 뜻이고요. 옆으로 쓰러진 것은 나 다 익었다라는 그런 표시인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제 조금 있으면 이대로 그냥 내버려 두게 되면 여기에 있는 이 보리의 까락이 떨어집니다. 떨어져서, 자, 이제 떨어졌죠? 이렇게 떨어지고, 이 떨어지면서 여기가 이제 비가 오고 나면 갈라져요. 갈라지면 이 안에 있는 씨방이 뚝 떨어져요. 그죠? 이렇게 서 있다면, 뻣뻣이 서 있으면 안 떨어지겠죠? 근데 옆으로 서 있으면 어떻게 돼요? 이렇게 옆으로 서 있으면 벌어지면서, 벌어지면서 이제 떨어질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그런 원리로 이렇게 까락도 같이 어떤 역할을 좀 해주고 있는 거고요. 밀은 사실은 이렇게 안 돼 있고요. 밀은 이 까락이, 아, 요 까락이죠? 요게. 요 까락이 요 끄트머리에서 이렇게, 이렇게 약간 기울어집니다. 이렇게 기울어져 가지고 얘하고 다른 모습이, 다른 모습을 보이는 것이 이제 보리와 밀의 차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우리 손가락으로 보시면 약 두 마디, 보리 같은 경우는 우리 손가락 한 두 마디 정도의 크기로 자라는 것이고요. 밀은 사실 우리 손가락 이 큰 마디보다 더 큰, 여기 있는 큰 마디보다 더 크게 자라는 것이 밀이고요. 어, 우리가 이제 보리 경우에는 뭐 두 줄 보리, 그 다음에 뭐 여섯, 여섯 줄 보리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어, 네 줄 보리도 사실 있긴 있어요. 이걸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 뒤로 이렇게 넘겨보면요, 여섯 줄이죠. 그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예, 뒤에서 보게 되면 이렇게 여섯 개의 보리가, 여섯 줄의 보리 씨가 이렇게 쭉 달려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. 요것을 가지고 여섯 줄 보리라고 하고, 두 줄 보리도 있고요. 가끔씩 가다가 네 줄 보리도 생기긴 합니다. 자, 보리의 경우에는 사람들이 어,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아, 식량이 없었기 때문에 이 보리를 아껴 먹었고, 그래서 보릿고개라는, 예, 식량이 없었던 배고픈 시절에 어떤 보릿고개라는 그런 그 우리 시절 용어도 또 어떤 그 뭐죠? 이 패턴이나 이런 것들도 사실 만, 문화나 이런 것들을 사실 만들어 놨던 그런 것이고요. 어, 이 시절에는, 이 시기에는 뭐 사람만 먹는 것이 아니라, 아, 사람이 타작을 하기 이전에 이렇게 참새 소리 들리시죠? 저 참새들이 와가지고 여기서 보리를 또 먹는 그런 풍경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지금 해가 넘어가는 이 과정이에요. 그래서 이 해 너머의, 해 너머의 이 노을빛과 그 다음에 이 보리의 풍경이 같이 어우러져서 정말 멋진 풍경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결정적인 건요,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자리에서 보리 냄새가 나요. 밀의 경우에는요, 밀 냄새가 납니다. 밀가루 냄새가 나요. 이거는 직접 와서 경험을 하지 않으면 냄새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어요.
그래서 음, 가능하면 보리밭이 크게 있다 그러면 그 보리밭에 들어가 가지고 이 보리의 냄새를 한번 맡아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기억일 거라고 아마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영상과 함께 이제 사진도 제가 찍어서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